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를 시켜드릴 차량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 정말 큼지막하고 무지막지한 놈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비엠더블유의 엑스파이브 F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xDrive 사륜 구동의 삼십 디 모델로 현재 십사 년식의 실주행거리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어서 성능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능지 영상으로 보시는 것 그대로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정말 쌉니다. 그 이유는 신차가가 무려 일억에 육박했던 차량답게 작년과 재작년 비교했을 때 삼천만 원대의 살이라고는 감히 상상도 못했던 차량인데 지금 그걸 실현해 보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삼천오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진짜 외관 보면서 와, 진짜 제가 에스유브이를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정말 갖고 싶다라고 느꼈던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차량 사전에 외관 꼼꼼히 검수는 했지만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저랑 외관과 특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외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럭셔리한 검정색이죠. 진짜 깨끗했는데요. 저랑 같이 외관의 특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딱 눈에 띄는 엄청 큼지막한 비엠더블유의 트레이드마크인 kidney grille 보시면은 물때 자국 없이 관리 상태 잘 돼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어서 그 범퍼 한번 보셔도 진짜 제가 보면서 느꼈, 느꼈던 건데 데미지 부분 진짜 없어요. 정말 진짜 깔끔하고요. 관리 상태 최고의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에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까지 올라가 있고요. 위에서 본네트 한번 보시면은 검정 색깔인데 펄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 진짜 럭셔리함을 한껏 뽐내고 있고요. 이어서 라이트 한번 보시면은 라이트가 큼지막한 라이트 볼 수 있을 텐데요. 지금 연식 대비했을 때 백화현상 없이 양쪽 다 깔끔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저랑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오실게요. 네, 이어 타이어 잔여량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타이어 잔여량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약간의 휠기스는 보여지는 양호한 컨디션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장만 한번 보시면은 이쪽에 에어덕트 때문에 아주 드라이빙할 때도 도움이 되는 에어덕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은 xDrive 삼십 디 등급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사이드미러도 조금 큼지막한데요. 정말 저 얼굴이랑 비교해봐도 아주 크다고 느끼실 것 같고요. 틴팅 한번 보시면 틴팅도 농도 짙은 틴팅에 위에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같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뒷타이어 잔여량도 확인 도와드리면은 뒷타이어 잔여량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뒷타이어 휠 컨디션은 앞타이어 휠에 비했을 때 기스 없이 아주 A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대망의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X 시리즈는 정말 후면부가 다합니다. 진짜 빵빵하고 웅장한 뒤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진짜 다 커요. 테일 램프도 크고 트렁크 lid도 넓고 뒷범퍼까지 정말 큰데요. 우선은 테일 램프 먼저 보시면은 두꺼운 두 줄의 면발광이 아주 지금 진짜 나 테일 램프에서 어디 갈지 브레이크 등 잘 밝힐 정도의 모습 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 둘 다 데미지 부분 없이 관리 잘 돼 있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 한번 보시면은 범퍼 또한 데미지 부분 없이 관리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에는 후방 감시 센서와 위에 올라가 있는 후방 카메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트렁크 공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근데 트렁, 이 차량 정말 다용도로 쓸 수 있어요. 우선 전동 트렁크 올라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개폐 방식이 두 번의 개폐 방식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래에 레버를 당겼을 때 차박에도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와 동시에 무거운 짐을 밀어 넣기에도 아주 수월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공간 내장재부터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내장재, 보들보들한 내장재에 오염이나 틀어짐 없이 진짜 전차주분께서 애지중지 관리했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아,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위에는 luggage 스크린 올라가 있고요. 이 하단부 한번 보시면은 간단한 수납 공간과 유압식으로 되어 있는 편안한 레버 형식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가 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아주 큼지막한 엑스 파이브의 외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고 실내 옵션과 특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좌석에 탑승을 했는데 우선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시트 컨디션은 진짜 말할 것도 없이 관리 상태 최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센터 fascia를 시작해서 반대쪽 도어 트림까지 이어지는 무광우드의 럭셔리함은 진짜 실로 이루어 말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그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구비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통풍 시트까지도 손수 시공해 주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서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이 큰 차에서 이렇게 조용하게 시동 걸리고 있고요. 바로 계기판 확인 도와드리면은, 네, 계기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경고등 일체 보이지 않고 있고 실주행 거리는 십삼만 사천삼십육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핸들의 가죽 부분이나 스티치 부분에 진짜 틀어짐 손상 없이 관리 또 잘 돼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오른쪽에 빠져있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차량은 오토 와이퍼와 auto high beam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 전동 핸들인데요. 전동 핸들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이쪽에 하단부에 빠져있는 핸들 열선까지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왼쪽에 빠져있는 오토 라이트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시면은 가운데에 디스플레이 와이드하게 빠져있죠. 정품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화질에 가이드라인까지 부드럽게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까지 정상 작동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around view까지도 이 차량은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 내려오시면은 일 열 에어 벤트와 운전석과 조수석 삼 단 열선 시트에 오토 에어컨까지도 올라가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단부 보시면은 배터리와 컵홀더 두 개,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은 앞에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수 있는 간단한 조그 셔틀과 이 비엠더블유는 이게 편하죠. 전자식 기어봉에 그 왼쪽에는 스포츠와 컴포트 모두 바꿀 수 있는 버튼과 후측방 감시 센서, 모니터링 시스템과 저속 주행 장치까지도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는 독립 양문형 armrest에 핸드폰 거치대와 올리게 되면은 수납 공간까지도 보여주고 있네요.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실게요. 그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씨엠 룸미러와 파노라마 선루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sunshade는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아주 부드럽게 정상 작동되고 있고 결착까지도 네, 완벽하게 결착된 점 확인되셨을 텐데요. 지금까지가 이 엑스파이브 앞에 옵션과 특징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에는 어떤 공간이 있을지 한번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어서 현재 이 열에 탑승했는데요. 지금 이 열 탑승하다 느꼈던 게 이 발판 덕분인지 몰라도 시트와 이 들어왔을 때 깨끗한 환경 느껴지고 있고요. 이어서 legroom 진짜 편안합니다. 제가 진짜 여유 공간이 많이 보여지고 있고요. 헤드룸도 착석했을 때 불편한 거 없이 탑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가운데 한번 보시면 이 열 에어 벤트와 이 단 수납 공간에 아래에 빠져있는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올라가 있고요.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 cup holder 두 개와 팔걸이 용도로 용이하게 쓸 수 있는 armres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크기도 크지만 파노라마 선루프의 광활함 때문에 정말 개방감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까지가 이 엑스파이브의 외관과 실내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이 차량 지금 바로 시동 엔진을 한번 확인 도와드릴 건데요. 유압식 본네트에 엔진은 바로 확인 도와드리면은 네, 지금 정말 규칙적으로 들려지는 엔진음 들으셨을 테고요. 지금 엔진룸 상태도 정말 깨끗하고요. 지금 이 차량 정말 금액 또한 합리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얼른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이 차량 삼천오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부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 종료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